안녕하세요. 박세준의 기업보객입니다. 오늘은 통신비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2월 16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를 하셨죠. 통신요금 너무 비싸다고. 2월 15일에는 네 번째 통신사 검토를 지시를 했어요. 과점체제잖아요, 우리나라가. SKT, KT, LG유플러스 이렇게 세 개밖에 통신사가 없죠. 그리고 이제 이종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에게 대통령께서 이런 얘기해서 통신비 부담 경감 방안을 좀 만들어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통신사들이 바로 대응합니다. 2월 16일 3월 한 달 동안 가입자들에게 무료 데이터를 주겠다고 발표를 합니다. SK텔레콤과 KT는 만 19세 이상 성인 가입자들한테 30GB를 무료로 제공을 한답니다. LG유플러스는 조금 정책이 다른데요. 얘네들은 가입자 요금제 포함된 데이터양을 추가로 쓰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돈 더 낸 사람들이 무료 데이터 조금 더 가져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면 또 LG유플러스가 제일 창렬한 것 같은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이게 월 100기가 이상 요금제나 무제한 요금제를 쓰는 사람들한테는 테더링 데이터를 60GB를 추가 제공합니다. 반면 SKT나 KT 같은 경우는 관련 내용이 없죠. 근데 또 이런 생각 듭니다. 아, 테더링 이거 얼마나 쓰나 싶기도 하네요. 이 통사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당하게 또 미성년자를 제외한 모든 고객을 대상으로 이렇게 광범위한 혜택을 제공한 전례가 없다. 큰 결단을 한 걸로 이해를 해달라. 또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아쉬운 수준일 순 있어도 난방비가 최근 급격히 올라서 가계 경제가 어려운 상황인데 3월 한 달만이라도 부담을 덜 수 있다면 그것대로 의미가 있는 거 아니냐. 근데 이 소식들은 여러분 반응 어떠십니까? 오이 오이 통신사 녀석들 믿고 있었다고 흐뭇한 웃음 나오시나요? 아니죠. 안 나오죠. 그러니까 그래봤자 한 달 요금 깎아주는 거에 그친다 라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실제로 휴대폰 관련 커뮤니티 여론도 살벌한 수준이죠. 몇 가지만 소개해드릴게요. 월 10기가 쓰는 사람들이 30기가를 써보면 원래 요금제로 못 돌아갈 확률이 높다. 이거 할인 가장한 미끼 상품 아니냐. 차라리 데이터 주는 거 말고 1년간 매달 3,000원씩 할인을 해줘라. 이게 차라리 낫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정치권 반응도 비슷합니다. 안정상 더불어민주당 수석전문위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용, 발표 시점을 종합하면 통신사들이 자발적 의사와 무관하게, 그러니까 관련 부처 요청에 의해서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한 달짜리 무상 데이터 제공 방안을 발표한 것으로 추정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또 다른 매체 보니까 대통령실도 약간 만족스럽진 않은가 봐요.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30GB 무료 제공 대책은 통신사들이 소비자 부담 완화를 위한 임시 방편이자 하나의 시그널을 준 이벤트성 대책이라면서 보다 근본적으로 통신사 과점구조 개선책이 마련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단적으로 생각해보잖아요. 저도 그래요. 아니, 통신사도 그냥 3,000원씩 할인해주는 편이 낫지 않나? 30GB면 꽤 크거든요.
아니, 그렇잖아요. 한 달 요금을 아예 안 받는 수준이 될 겁니다. 근데 또 그간 통신사들이 또 통신비 낮춰달라고 할 때마다 아, 이거 우리 너무 힘들다, 어렵다 라고 계속 이야기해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의문도 있습니다. 통신비가 이 기가바이트 우리가 쓰는 데이터가 이제 비싸니까 통신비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통신비가 원래 통신비 원가가 원래 싼 거 아닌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자, 그러면은 이걸 보기 전에 한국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이동통신비가 비쌀지 아닐지 따져봐야 됩니다. 어차피 뭐 통신 수준이라는 게 뭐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가 또 외국 나가서 써보면 한국이 빠르긴 하지만 외국 나가서 아예 못 쓰겠다, 야 이거는 뭐 거의 파발 수준인데 이런 경우는 없잖아요. 한국 이동통신 요금은 확실히 다른 나라에 비해 비싼 편입니다. 2020년 영국 이그지스턴스사가 운영하는 이제 웹페이지가 있어요. 여기서 지난해 5월 228개국 5,544개 모바일 데이터 요금제 데이터를 수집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뭘 분석했냐면 1GB 데이터 가격이 얼마인지 이걸 분석한 건데요. 이게 2020년 데이터라 뭐 반영이 안 됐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국 통신사 요금제는 2018년 이후로 변경된 적이 없습니다. 2018년에 왜 변경됐냐면 그때 그거 있었어요. 선택약정 요금제가 들어오면 할인 요금제 뭐냐면 통신비의 25%를 감경해주는 정책이 들어오면서 통신사들 요금 조정을 좀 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달라진 게 거의 없어요. 한국의 평균 1GB 모바일 데이터 요금이 얼마냐? 10.94달러입니다. 이게 아시아 지역 28개국 중 가장 비쌉니다. 그리고 이제 요금이 아시아에서 제일 낮은 데가 어디냐? 인도예요. 1GB당 0.08달러입니다. 한국이 딱 125배 높죠. 아, 뭐 인도야 워낙 또 이렇게 좀 낙후된 게 없잖아 있고 그러니까 한국이 더 비쌀 수 당연한 거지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그러면 선진국들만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국보다 GDP 규모가 높은 나라 11개국이 평균이 얼마냐? 3달러 수준입니다. 한국의 3분의 1도 안 되죠. 이런 자료 들고 오잖아요. 통신사에서도 이런 얘기합니다. 야, 이거 선택약정 할인 반영 안 돼 있다. 우리 저가 요금제 반영 안 돼 있다. 다른 나라 다 때려놓고 미국이랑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한국 5G 무제한 요금제 얼마냐? 월 7에서 8만 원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게 월 7, 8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싼 게, 그 다음 비싼 게 20에서 30GB입니다. 이런 것들을 중간 요금제라 그러거든요. 요게 월 5에서 6만 원입니다. 미국 1위 통신사업자 버라이즌 5G 무제한 요금제가 한 달에 얼마인지 아세요? 50달러, 그러니까 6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는 20, 30GB 쓸 돈에 미국 통신사 가면 무제한으로 쓰는 거죠. 많이 비싸죠. 2018년에는 핀란드 경영 컨설팅 업체 중에 리휠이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가 각국 이동통신 요금을 비교한 보고서를 내놓습니다. 근데 한국을 요금제가 비싼 나라 2위에 올려놨어요. 그리고 2017년에는 1위에 올려놨습니다. 이동통신 업계는 그 선택약정 할인 같은 할인 정책 안 들어갔고 알뜰폰 업계 그 가격도 안 들어갔다. 응?
완전히 잘못된 통계다. 그래서 2018년 당시 제가 그걸 다시 분석해서 기사를 썼었거든요. 근데 여전히 비쌌습니다. 그때도. 이동통신사의 주장대로 그때 25% 선택 약정 할인이 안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서 완전히 다 바꾼 다음에 46,200원 요금제로 조세장을 바꿔놨습니다. 그러면 한국은 2.2GB 쓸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 41개국 중 가운데 여섯 번째로 적은 양이죠. 2위가 아니라 6위 정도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할인폭을 막 넉넉하게 잡아서 이제 5만 원대 요금제로 계산해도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가 않아요. 5만 원대 요금제로 계산하면 한국은 7위예요. 한국보다 적은 데이터 제공한 나라는 그리스, 몰타, 헝가리, 캐나다, 포르투갈, 체코 이렇게 6개입니다. 근데 이제 통신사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다 이유가 있어. 우리나라가 통신 원가가 다른 나라보다 좀 비싸대요. 뭐 이유는 이런 거죠. 일단 한국 인구가 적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통신비를 이렇게 해도 걷어들일 수 있는 총량 자체가 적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통신 품질이 뭐 압도적으로 좋다. 뭐 이런 얘기죠. 통신 품질은 실제로도 좋아요. 작년 조사를 보면은 한국이 다운로드 속도는 1위래요. 그 다음에 뭐 전체 망 구축 같은 건 2위고요. 우리나라는 세계 통신사 과점체계잖아요. 알뜰폰 끼워봤자 4개인데 알뜰폰 쓰시는 분은 10%밖에 안 된대요. 실제로 통계를 보면. 이렇게 3개인데 다른 나라는 통신사들이 엄청 많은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5천만 가지고 셋이 나눠 먹냐, 뭐 1억 가지고 12이 나눠 먹냐, 뭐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사실 뭐 큰 차이는 없다라고 합니다. 2011년에 참여연대에서 너네 그럼 원가를 공개를 해라. 까놓고 우리 보고 얘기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재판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2015년에 통신사는 원가를 공개해라 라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근데 그럼 원가 다 공개된 거 아니야? 그럼 우리가 뭐 이런 거 가지고 계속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잖아. 원가 보고 얘기하면 되잖아. 근데 이게 함정이 있습니다. 이게 2011년까지 통신 원가만 공개가 돼요. 2011년이면 그럼 어느 정도냐? 이제 막 4G LTE 막 시작할 때거든요. 그러니까 2G, 3G만 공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4G, 5G 통신 원가 공개 받으려면 다시 소송 걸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2011년에 이거 소송 제기했다고 했어요. 이거 통신 원가 공개 언제 됐냐? 2015년에 됐습니다. 이번 정부에서 전위적으로 통신 원가 공개 나서라라고 얘기하면 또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통신요금 얘기 나올 때마다 통신사는 비싸지 않다, 우리 괜찮다라고 하는데 사실 한국 통신사만큼 돈 많이 버는 데도 없잖아요. 뭐 제가 굳이 여기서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아마 영상에서 이렇게 위에 실적으로 올라갈 거예요. 통신사들이 역대급 실적 올린 것들 우린 다 알고 있잖아요. 통신사, 은행 뭐 이런 데 비싸다라는 얘기를 대통령실이 계속하는 이유도 너무 과도한 얘기를 가져간다. 실제로 얘네들이 성과급 파티 뭐 실적 내는 거 보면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으니까요. 사실 이 얘기를 가져온 이유는 이거예요. 제가 통신사 기사를 사실 기자 되고 2016년부터 줄기차게 써왔거든요. 그런데 통신비는 여전히 떨어지지 않죠.
그래서 뭐 정부에서 이번엔 좀 드라이브를 세게 거는 만큼 이번에는 좀 깎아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뭐 사실 저번에 제가 뭐 여기 재벌집도 한다고 했는데 재벌집 약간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부터는 좀 이렇게 현안 위주로 영상을 진행해 볼 계획입니다. 뭐 오늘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다음 주에는 또 다음 주에 걸맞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